감사합니다. 네. 어, 여러분, 어, 여기서 함께 네, 이렇게 정말 이 큰 네, 체육관에서 함께 다 같이 어, 나이트 필 나는 네, 그런 분위기로 함께 놀게 되어서 참 음, 기쁘게 생각합니다. 네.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네. 아까 낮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, 제 생각 외로 제가 갖고 있었던 그 고정관념이 있었나 봐요. 어, 이 광주 분들이 너무 즐겁게 잘 노세요, 정말. 네. 실제, 실제 여기 광주 분들 아닌 분들은 <laughs> 아닌 분들만 손 들어보시네요. 오, 역시 그냥 네. 흥이 많, 많나 봐요, 지금. 네. 예전에는 안, 안 그랬거든요. <laughs> 예전에는 좀 제가 아, <laughs> 제가 한 에이에씨 정도 인기 끌고 그랬을 때 그 공연을 하러 못 왔었어요. 여러분들이 어, 자꾸 안 나와줘서 이렇게 차, 차, 차 위에 막 올라가고 <laughs> 이러시고 그러셔서 무서워서 제가 이제 그때는 못 왔었는데, 아, 요즘에는 이 음악을 정말 제대로 어, 일 분 일 초 딱 그 순간을 즐길 줄 아는 분들이 예, 광주에 계셔서 많이 계셔서 저도 작년 콘서트 때 광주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던 기억이 나고, 네. 요즘에도 그걸 이제 이 자리에서 연주체육관에서 했었는데 요즘에도 그거를 제가 우울할 때마다 돌려보면서 네, 여러분들에게 힘을 얻곤 합니다. 네, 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네. 오늘도 또 감사한 일이 또 생겼네요. 이렇게 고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멋진 콘서트의 엔딩 무대를 맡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네. 재밌는 추억 선사해드릴게요. 네. 자, 다음 곡은 들어보셨나요? 이, 이 노래? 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, 어떻게든 살아 행복할게. 어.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.